이렇게 이사 간다 그랬어요. 얘가 이사 간다 그래서 보냈어요. 실은 예전부터 고민한 건데 이제 슬슬 이 섬에서 이사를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가라 그랬어. 가라 그래서 얘 가기 전에 내가 사진 맨날 찍고 가는 거 알죠? 그래서 사진 찍었습니다. 나는 나가는 거 신나서 춤추고 있고, 타코는 울고 있고, 그 다음에 쟤네 두 명은 저 끝에 서 있죠? 복채님, 타코님 말인데요. 내일 이사짐 정리를 하신대요. 타코님께서 복채섬을 떠나게 돼서 이사 준비를 시작하셨다고 해요. 헤어질 생각을 하니 쓸쓸하네요. 타코님과 이야기를 나누실 분은 염루종으로 집에 찾아가 보세요. 그래서 갔더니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됐죠? 판매 중. 자, 이제 판매 중이 떴으면 지금부터 이제 데리고 오면 됩니다. 저기 있거든요. 아, 뭐야. 아, 뭐야. 인사나 해야지, 인사. 이름은 봅시다, 여러분. 이름 볼게요. <laughs> 뭐야, 누구야, 이름. 신영만 씨? 아, 노르망 씨구나. 신영만 씨. 아, 그러면 잘 놀다 가세요, 신영만 씨. 저는 갑니다. 여긴 장미가 피는. 아하. 아하, 처음 본 친구. 오! 플라라? 아, 얘 49등이네? 오, 얘 왜 이렇게 순위가 높아요? 밍고밍고! 아, 얘 귀엽다. 그죠? 얘 되게 귀여운데? 그렇지만, 말곤 두 장만의 애들을 데려올 수가 없어. 어? 토끼? 강렬하게 생긴 토끼. 난 바슬레야. 잘 부탁해. 얘는 그거네. 성숙이네. 그죠? 성숙 성격 필요 없죠? 안 데리고 올게요. 또 이 섬이네. 아, 이런 젠장할! <laughs> 아, 아까 데리고 올 걸 그랬나? <laughs> 크로크? 성숙이네요. 얘야. 얘야라니. 아니, 나랑 비슷한 설정 아니야? 얘야가 뭡니까? 어쨌든 저의 미시주민 1등은 귀요미, 2등 릴리안, 3등 메이첼, 4등 메이 하겠습니다. 아, 쥐. <laughs> 이런. 단무지. 금가벼. 아, 누구시죠? <laughs> 아, 그리스 로마 신화에 <laughs> 나오시는 분. 곰도로스? 와, 이런 옷도 있어? 어? 아, 코알라. <laughs> 저런. 저기 보이세요? 아, 인사나 하고 갑시다. 그래도. 이름은 보고 가야죠. 유카리.
아, 이런 젠장할! 햄스터이면 고민하려고 그랬는데. 글라엠? <laughs> 느끼구나? 느끼. 나도 몰입하기 편할 겸. 아! 아, 미친 타코야! 타코야! 타코야, 너 아까 이사 갔잖아! 타코야! 타코야, 너 이사 갔잖아! 야키헐. 아, 야, 타코야. 아, 왜 타코가 또 여기 또 있어? 살 곳이 없었죠, 야키. 아, 그래? 살 곳이 없었어? 아, 진짜로? 이사 못 갔어? 세상에, 좋은 데 가. <laughs> 근데 내가 타코에 대해서 할 말이 좀 많은 게 뭐냐면, 타코가 3월 8일에 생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3월 8일에 타코 생일에 갔단 말이야. 생일에 가서 타코한테 선물도 줬어요. 그랬더니 아, 고마워 막 이러더니 다음날 편지가 왔어. 뭐 나 내 생일에 와줘서 고마워 이러면서 편지를 보냈거든? 그랬는데 그 다음날 바로 이사를 간 거예요. 이사를 가겠다 한 거야. 그래서 아, 그걸 보면서 아, 얘가 생일은 우리 섬에서 보내고 싶었구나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좀, 아, 좀 그렇더라고. 뭔가 좀 또 꼬리가 있는 친구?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인사는 할 거예요. 아, 개미핥기. 어머, 안녕하세요. 이 성격은 절대 데려오면 안 됩니다. 이제 왠 줄 아세요? 우리 집에 제스민이랑 물리나랑 솔미 3명이에요. 이 성격은 더 이상 안 돼요. 아무리 귀여워도 저 성격은 좀 고민 좀 해봐야 됩니다. 강아지네요. 벤, 컹컹, 보이드. 맞아요. 얘 저번에도 보내요. 아, 인사는 하고 갈게요. 인사는. 아, 뭐야, 눈이 되게 무섭게 생겼어. 메르시. 차돌이는 이미 절친이고, 안, 아, 미친 타코야! <laughs> 타코야, 그만 나와! 아, 타코야! 보냈잖아, 너. <laughs> 얘가 나가서 얘 대신에 얘 자리 데리고 오려고 데리고 지금 돌아다니는 건데. 타코가 두 번째 나왔어요, 지금. 야, 타코야! 시집 못 가! 아니야, 안 갈 거야! 더 이상 나오지 마! 그만! 그만해! 우린 이제 끝난 사이야! 이제 그만하라고! 타코 내가 세 번째 나오면 다시 데려올게요. 됐죠? 아니야, 세 번 말, 아, 두 번 더 나오면 내가 데려올게. 또 나올 것 같아서 그래요. 세 번이라고 못하겠어. 두 번 더 나오면 무조건 쟤 데려올게요. 됐죠? 그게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데려오겠습니다. 두 번 더 나오면 데려옵니다.
누굴까요? 빌리, 네, 안녕하세요. 아, 확실히 타코가 귀엽다. 그죠? 인사? 루주? 아, 뭐야, 루주, 뭐야. 내 루주 어딨어, 루주. 쪽쪽, 아, 이런 젠장. 와, 아, 이거구나. 루주라서 쪽쪽이구나. 루주 바르고 쪽쪽한다는 그런 느낌이구나, 루주. 여러분, 그 립스틱이 옛날 말로 루주였거든요. 아, 와, 아니, 이런, 야, 얘 저번에 우리 이사 갔던 애잖아. 왜 얘네만 나와? 얘 이사 갔던 애예요? 이름 뭐더라? 오고리? 오고리. 얘 저번에 왔다가 이사 간 애입니다. 아, 원숭이. 젤리. 얘는 또 누구야? 봉. 먹보. 어, 릴리안? 어, 릴리안이야? 와, 릴리안! 예! 와, 릴리안 나왔네? 내가 말했죠. 아까 전에 뭐 위시 1주민 귀요미, 위시 2주민 릴리안, 위시 3주민 메이첼, 위시 4주민 메이라 그랬거든요? 아, 귀여워. 손, 와봐요. 손끝이 분홍색이야. 봤어요? 손끝이 분홍색인데? 이거 봐. 완전 귀엽잖아. 나는 보통 20개 내로는 애들이 좋은 애가 나온다. 우리 섬에 오는 건 어때? 잘 생각했어. 귀여워. 릴리안, 드디어 우리 집에 토끼 주민 생긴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거래 완료. 릴리안, 오케이.